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장으로서 아산 시정에 대한 건물과 시설에 대해서는 아산시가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지난 일월 사일 충청남도가 발표한 충남도 산하 공공기관의 통폐합에 대한 민주당의 정치 공세에 삼십칠만 아산 시민에게 진실을 알립니다. 충남도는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지난해 팔월 공공기관 경영 효율화 추진 방안 연구 용역에 착수하여 십이월 말 최종 용역 결과로 충남도 산하 공공기관을 이십오 개 기관에서 십팔 개로 통폐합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아산시에는 충남도 산하 공공기관으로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 충남과학기술진흥원, 충남경제진흥원, 충남신용보증재단 등 네 개 기관이 염치읍과 배방읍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네 개 기관이 모두 내포로 이전한다 라고 하면서 이를 아산시가 외면하고 있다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정확히 바로잡겠습니다. 경제진흥원과 신용보증재단 두 개 기관의 내포 이전 추진은 맞습니다. 하지만 다른 두 개 기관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먼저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이미 천안에 본원이 있고 아산에는 분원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이번에 천안에 소재한 본원을 내포로 이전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은 당초에 천안 불당 소재의 충남지식산업센터로 이전이 확정된 상태에서 배방 와이몰에 임시로 임차하여 운영 중인 기관입니다. 따라서 아산시 소재 공공기관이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충남도는 경영 효율성 및 재정 건성, 건전성 제고를 위해 경제진흥원과 신용보증재단의 본점은 내포로 이전하고 지점은 아산에 유지하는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충남경제진흥원에 대해 본원 수준의 본부 설치를, 그리고 신용보증재단은 아산 잔류를 건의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민주당은 아산시가 대응하지 못해 마치 사 개 공공기관이 내포로 이전하는 것처럼 사실을 왜곡하고 여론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역시 경제진흥원과 신용보증재단은 이용자 대부분이 아산과 천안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으로서 서비스 이용에 불편을 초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기본 입장입니다. 이는 충남도와 대화를 통해 언제든지 풀어나갈 수 있는 현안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산시 민주당 정치인들은 정치적 의도만을 가지고 시민들의 반목과 갈등을 부추기는 행태를 벌이고 있습니다. 충남도정과 아산시정은 십이 년 동안 민주당의 그늘 아래 공공기관을 방만 경영한 폐단을 깨고 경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뼈를 깎는 쇄신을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충남도정과 아산시정에 책임이 있는 민주당 소속 충남도의회 의원들과 아산시 국회의원, 시의원들은 자성하기는커녕 정치 공세와 정략적 이용으로 이번 공공기관 통폐합에 대해 도민과 시민을 오도하고 아산시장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중앙에서 외면했던 민생을 자성하지 않고 설 명절 밥상머리까지 정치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민주당의 오만함이 개탄스럽습니다. 과학과 민주주의의 위대함은 다른 생각을 경청하고 나의 오류를 인정하는 개방성에서 나옵니다. 구태로 아산 발전과 충남 도정을 정치, 정체시켰던 세력들의 오류를 바로잡고 헌집에 매진하는 정치가 아닌 튼튼한 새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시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산시는 윤석열 정부와 김태흠 지사의 국가균형 발전 구상과 실천적 노력에 공감하지만 우리 아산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거나 시민의 불편을 초래하는 사안은 단호하고 강력하게 맞서고 대안을 제시할 것입니다. 우리 아산시는 오히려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아직 이전되지 않은 수도권에 소재한 대형 공공기관을 아산으로 유치하는 데 더욱 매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공기관의 이전에 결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아산과 긴밀한 관계가 있는 공공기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접촉해 나가고 유인책을 통해서 아산으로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장님께서 방금 브리핑 하셨을 때 이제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하는 사안은 이제 단호하고 강력하게 맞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서 이제 경제진흥원에 대한 이제 본원 수준의 본부 설치 그리고 신용보증재단 아산 잔류를 건의했다고 하셨는데, 이거 관련해서 도에서는 답변이 왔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좀 어떻게 대처하게 해 나갈 계획이신지 그 부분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사님께 건의를 드렸고 답을 기다리고 있는 음, 과정입니다. 아, 그리고 전체 에, 많은 기관의 이전이 연구 용역 결과 그대로 진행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연구 용역 결과 그 내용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도에 대응하는 그런 내용에 따라서 또 이 차적으로 대응을 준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이제 신용보증재단이랑 이제 경제진흥원 이제 본부 설치 같은 경우는 이제 끝까지 밀고 나갈 계획이시다라고 보면 될까요?
어, 결국 실질적으로는 두 개 기관이 이전이 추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경제진흥원 경우에는 에, 본연 수준의, 수준의 지점 또는 출장소를 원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신용보증재단은 아무래도 소상공인들의 다양한, 어, 신용보증, 어, 사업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 지역, 특히 천안 아산 지역이 소상공인들이 한 사십삼 퍼센트 가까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음, 특수성에 비추어 볼 때는, 어, 우리 아산에 그대로 본원이 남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런 사태에 대해서 정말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 오로지 정책적으로 대응할 그런 사항들을, 어, 정치적 공세로 이어가다 보면 서로, 어, 날카롭게 대립하게 되고 또 많은 시민들이 걱정을 하게 됩니다. 아, 시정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충남 도민 전체를 생각해야 되고요. 아산시장은 그런 모든 것들을 함께 헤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아산 시민의 불편이나 불이익을, 어, 이렇게 수수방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크게 고민하고 있고 더 넓고 깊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이십 명, 삼십 명 되는, 어, 도 소유의, 에, 이런 산하 기관들과 전혀 차원이 다른, 어, 우리 천여 명이 함께 일하는 경찰 병원을 유치했고, 어, 그에 버금가는 국가기관을 유치하기 위해서, 어, 지금 다양한 경로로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어, 아산시의 큰 발전을 도모하는데 더 큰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기관들에 대해서도 작지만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입장을 충분히 전달해서 두 기관의 이전 문제에 있어서도, 어, 적극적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참석하신 언론.